스콘 맛집으로 추천받은 곳이고 스콘의 식감도 맛도 딱 제 스타일이고 강릉 오프더월 갔을 때 느낌이 떠오르더라고요. 청양고추의 알싸함이 스콘 안에서 춤을 추는 듯한 진짜 스콘의 신세계를 맛봤고요. 꼭 추천합니다. 오늘의 빵집은 테이블비. 들어간 빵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인정. 적당히 쫀득해서 빵인지 떡인지 자꾸 먹게 돼요. 소보로가 대표 메뉴라고? 사실 조금 의아했는데 먹어보니까 이거 무조건 인정이에요. 쑥 소보로도 기본도 그냥 다 맛있었고요. 이건 진짜 제발 꼭 사세요. 안 질리고 달달한 거 땡길 때 딱 좋지만 엄청 달지 않고 적당히 쌉싸름한 단맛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. 보령에 새로 생긴 신상 베이글 맛집이 있다는데 아띠랑스. 소금 베이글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저 소금빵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 아닌데도 완전 맛있어서 진짜 강추고요. 초코 베이글도 베이글 식감에 달달하니 완전 짱이에요. 검은고양이 카페. 다 맛있지만 에그타르트는 진짜 배부른 상태로 가더라도 꼭 드셔보시고 흑임자 바치케까지 추천합니다. 르아모 먹물과 월넛도 조합이 새로웠는데 안에 롤치즈가 들어있어서 식감, 향, 맛이 재밌었고 밤크림이 샌드된 모카빵은 크림 듬뿍일 줄 알았지만 적당히 들어가 풍미 있고 향에만 취할 것 같던 모카빵도 조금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추천입니다. 방앗간디저트 맛있어서 안 갈 이유가 없겠는데요. 보령 현지인 동네 빵집 역시나 맛있네요. 눌러주세요. 구독.